이 정도면 우리 캡스 등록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기다릴 시간에 비행기로 가는 게 낫긴 할 듯.
난 지금 쉬고 자빠지고 못하니까 그 와중에 이것도 또 이상하거든 약간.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내가 선물한 집게. 전기태.
Oh my god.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나 진짜 때려치고 싶어. 어떡해. 우리는 오늘도 떠난다. 시즌. 벌써 이렇게 어두워지면 안 되는데.
와, 근데 하늘색 예쁘지 않아?
그러네.
연보라 보라.
깨끗하다.
연보라돌이.
이 밤 런던 베이글이라니.
진짜 딱 봐도 아무것도 없나 보네, 베이글이.
당연히 없지.
정말 쌀은.
우리는 그치만 소금집. 소금집, 소금집. 잠봉뵈르. 짬봉. 짬봉. 우리 잠봉에 미친 자들. 집은 달라. 여긴 햄이 다른 거 아닐까? 음, 빵 완전 고소해. 와, 짜다. 햄 진짜 진하지 않아?
진짜 소금집.
진짜 소금집이다. 진짜 짜다.
근데 우리 에리제 먹고 먹어서 그런가?
야, 소금이야. 와, 햄 진짜 짜다.
음, 근데 뭔가 에리제가 그래서 더 맛있는 느낌.
음. 근데 이 짠맛이 버터가 좀 잡아준다.
버터가 엄청 약간 느끼한 버터?
응. 레알 프랑스 사람들 잠봉? 음. 그래, 맛있어, 맛있어.
버터 엄청 기름진데?
근데 이 버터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여기.
여기 햄도 엄청 많이 넣어줘.
햄이 진짜 짜서 버터가 없었다가는. 우와, 버터가 완전
소스 맛있어.
감자튀김.
진짜 맛있다.
음.
맛있지?
감자는 하나도 안 짜네?
이 소스가 강하고 엄청 바삭하지 않아?
응. 응.
나 이렇게 바삭한 감자 처음 먹어봐.
생 감자야. 음.
사람들 다 이렇게 다 먹고 있어.
진짜다. <laughs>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래.
응, 나 이렇게 손으로. 나 혹시나 우리가 너무 손으로 막 먹나 해서 갔는데 다 그러고 있는 거야. 심지어 이제 와인 드시면서.
응. 와, 진짜 짜다. 장난 아니다.
덩어리
그 짜서 못 먹을 막 그건 아니고.
튀겨가지고 맥주 다 먹어.
아, 근데 요즘 잠봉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짜다. 온몸에 소금을.
맞아, 버터가 오히려 좋아지는
어, 그때까지 햄이 더 좋았는데 버터가 더 맛있어지는 느낌이야.
버터를 먹고 싶어져.
응. 버터가 그나마 이렇게 짠맛을 잡아주거든.
맛있다.
우리 맨날 이러고 다니다가 입천장 다 까져 있는 거 아이가? 와, 이제 앞니로 못 씹겠어. 그나마 얘는 덜 짤 것 같지 않아, 그래도?
근데 얘는 치즈랑 피클이 더 넣어.
더 짜려나? 햄 좀 적은 부분 먹으니까 또 맛있다. 와, 입천장 너무 아파서 이제 진짜 이쪽으로 먹어야 돼. 와, 끄트머리는 버터 맛이 더 진해서 훨씬 맛있어.
내 입에 바닷물을 적신 느낌?
어, 너무 짜다.
바닷물을 적셨어.
오이 맛이 장난 아니다. 진짜 머스타드가 엄청난 거 같아.
음, 맛있다.
여기는 잠봉 고수들.
음, 약간 짠맛 좋아하면
레알 햄 고수들.
맛있다.
이 턱이 아파서 이 턱으로 먹었는데 이제 이 턱도 아파.
아니, 한 번 빠지면 어떻게 돼?
이거 소리다.
그냥 오이 향이 너무 강하지 않아?
응.
오이 싫어하는 애도 개 싫어하지.
응. 큰일 날 듯. 근데 짠맛은 덜하다. 아, 맛있어. 근데 오이가 또 꼬독꼬독 씹히는 게 매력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나 오이 별로 안 싫어서.
응. 처음에 그래서 약간 집중이 안 돼가지고 이게 시험인가.
어, 너무 시끄럽고요. 안 그래도 모르겠는데 집중이 하나도 안 되는 거야.
회계는 진짜 잘 읽어야 되거든.
말 하나하나 아주 꼬아놨을지도 모르는데 교수님이 너무
음, 너무 맛있다.
아, 내일 모의 테스트라고? 너무 귀찮아.
감자튀김 정말.
아, 추워! 추워, 추워! 런던 베이글. 이거 그때 조금 남겼던 케이크, 이 초코 케이크 먹으려고요. 비스키랑 카라멜, 카라멜 버터크림 이렇게 층층이 쌓여있는 거예요. 진짜 당 충전 직빵. 딱 시험 기간에 먹기 너무 좋아요. 기분 확 좋아지는 맛. 아니, 버터크림 왜 이렇게 맛있지? 이렇게 속에 카라멜이 이렇게 엄청나요. 카라멜. 그러니까 카라멜. 은비스 브레드 케이콘 먹으려고요. 음. 무화과 케이콘. 은비스 케이콘은 안에 스콘이 이렇게 많아서 너무 좋아요. 콘 너무 맛있어. 비주얼이 되게 이상해졌네. 막 헤집어 먹었더니 이상한 비주얼이 됐어요. 근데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음. 씨앗 호떡빵 또 돌려왔어요. 근데 전자레인지를 너무 많이 돌렸어. 음. 안에 흑설탕이랑 견과류 진짜 많아요. 음, 뜨거워. 완전 쫀득쫀득. 진짜 호떡 같아요. 오레오 크럼블. 오레오 크럼블. 음, 맛있어. 끝. 너무 달아서 식빵 조금만 뜯어 먹으려고요. 이거 무화과 식빵. 안에 무화과. 음, 얼그레이. 얼그레이 무화과. 쫄깃쫄깃.
아니, 반 개 다 먹었는데 또 반 개를 가지고 나왔어요. 대체 얼마나 먹는 거지? 저 무화과 파티. 이게 쫄깃하고 담백해서 그냥 계속 먹게 돼요. 큰일 났군. 꽤, 꽤 큰데.
안녕하세요.
너무나 신나는 것. 갤러리아. 동명스 기다리기.
진짜 초코는 우린 다 먹어봤잖아.
일곱 개 맞으시고요.
네.
봉투 따로 안 하시고요.
네, 여기 종이 가방에 넣어주세요.
네. 네. 아니야.
Sunset Swim. 아, 그래도 밖에서 먹, 밖에서 좀 먹.
Sunset swimming 샌드위치. In 공사뷰.
이거 너무 맛있어.
와! 그릴드 파니니. 요즘 파니니. 와, 크림 소스가 되게 있는 것 같아.
응, 응.
야, 안에 버섯향이랑 되게 좋다.
맞지?
야, 이 파니니 끝에 이런 완전 누룽지 생긴 거. 음, 맛있다. 안에 크림.
너무 맛있는데?
음, 근데 완전 특별한 맛은 아닌데.
응. 그냥 담백하고
응.
맛이 안 강해서 그래.
음,
어떡해? 나 여기 와서 쇼하면서 혼자 여기서 먹어.
맞네, 니는 압구정도 자주 오잖아. 안으로 갈수록 크림 소스가 많아.
되게 맛있는 피자 먹는 느낌.
응, 응. 버섯 피자.
응. 질겨서 하지마.
음, 음, 음. 앞에 공사만 안 했어도.
그러면 진짜 피자.
진짜?
진짜 피자 같아. 선셋 시미.
응? 핫소스! 찐 피자 맛이다.
약간 맞지?
근데 핫소스가 되게 맛있는 핫소스다.
버섯 맛있다. 근데 경북대가 장학금 진짜 많이 주다.
경희대 장학금 많이 준다고 유명한데?
그래? 사실 모르는데? 안 들어봐.
음.
출석 is gone. She's gone.
압구정.
살맛이 안. 맘마.
미안.
얌마, 그만해.
야, 몽블랑 솔드 아웃이야.
호박 호박. 와우. 와. 단호박 개맛있다.
진짜 많이 안
와, 이거 찐 단호박 그 자체를 이렇게 올려놨네. 근데 단호박이 엄청 안 단 단호박이다.
맛이, 음, 단호박 맛 강하게 안 나는.
응. 단호박이 물 단호박인데? <laughs> 아몬드 타르트. 이거 완전 꾸덕하고 약간 버터 쿠키 같아. 완전 특이한 맛은 아니고.
음,
근데 타르트가 맛있어. 이게 엄청 달달하고.
맞지? 거기가 버터
이게 제일 맛있어. 이 부분이. 음, 이 노란 크림이 제일 맛있다. 딱 한 번 경험하기 좋은 정도.
경험해본 걸로 만족.
응.
음, 왜 크림 맛있다.
응.
크림이 맛있답니다.
이 노란 크림. 음, 뭐 이렇게 엄청 달아.
맛있어? 네가 먹으니까 와, 와 제일 달다.
어, 달아.
노래 알아? 더 위켄드 걔 아니야?
응.
나의 목소리 좋다.
볼 거 없어도 한번 들어가 주는 거지.
우와.
뱀몬 대체 어떻게 건지는 건데?
와, 사진도 찍자.
어? 그러보네?
우연찮게 가보기.
로티.
클래식 바닐라?
저거 저거. 노티드 몽블랑 시리즈. 몽블랑 몽블랑. 도넛은 못 참지.
반면에
와우.
시작할 때 그 도입할 때 그 시그니처 음을
내가 부르라고? 야,
야, 너 너무 흰자 확장 아니야?
노티드 인생 맛이야.
야, 야, 밤은 이거지.
야, 나 너무 놀래.
밤은 이거지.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내가 바라던 몽블랑 크림이 이거야. 나 이거 오늘 안 먹었으면 진짜.
그냥 크림도 안에 밤이 막 씹히고 고구 밤 진짜 부드러워.
밤 대박이다. 야, 너무 부드러워.
입에서 녹아.
솔직히 노티드 중에 최고다.
응. 야, 나 인생 노티드인데? 와, 이거 진짜 달다, 근데.
어, 너무 맛있다, 근데. 야, 밤이 진짜 은은하게 나.
응. 야, 노티드 도넛 중에 제일 달 듯. 와, 진짜 맛있다. 와. 음, 밤이 계속 씹힘. 음, 역시 밤은 못 참지. 와, 이 조림밤. 미친놈.
진짜 달다.
응, 이거 진짜 달다. 미쳤다. 음. 음.
와, 오늘 당 충전 제대로인데?
음.
솔직히, 아, 진짜 이게 찐인데?
와.
야, 너 그 위에 크림 뭐냐고?
음. 같은 크림이야.
진짜 너무 맛있다.
빵이 진짜 쫄깃한데 겉에 크리스피 이게 엄청 바삭하고.
약간 튀김 도넛 고소하다.
응. 그렇게.
음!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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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게 해야 돼.
근데 뭔가 크로플도 맛있는 것 같아.
응.
맞지? 이거는 반 맛이 묻혀.
응.
크리스피 때문에. 빵이 엄청,
빵 맛이 진해서 밤 맛이 하나도 안 나.
뭐 얘는 왜 더단 느낌이지 않아?
응. 엄청 바삭바삭, 엄청, 그리고 되게 그렇게, 그렇게인데 엄청 달아.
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너무 맛있어.
근데 맛있어.
약간 랜디스 같아.
<laughs> 음.
맛이. 그렇지 않아?
응.
너무 달, 달아.
랜디스 단맛을 네가 잊어서 그래.
어, 달아.
음.
내 친구들이 네 유튜브 보고 진짜 서울 가고 싶어 했다. 진짜, 진짜.
오늘 개깝쌤. <laughs> 개깝쌤.
저
너무 맛있어. And other stories.
쇼핑하러 갑니다.
완전 예쁜데? 근데 되게 따시다 그래도.
색깔이 니한테 잘 맞는 거 같아. 네가 약간 원하던 거 아니야?
맞아. 나 완전 내가 원하던 그거 그 자체야. 꾸운 비니가 더 나은 것 같아.
응?
약간 우리 그거 같다. 캐릭터 같다. 맞아. 부츠. 딱 이거에 부츠인데.
한겨울에 레깅스 입고.
코스, 코스.
그 무장을 하고.
코스 옷. 오늘 코스, 코스 패션. 또 시험날 아침부터 얼뚱님이 택배를 보내셨어요. 시녕. 감자빵. 미쳤다, 미쳤다. 이것도 뭐지? 저 요즘 이런 빵 빠졌거든요. 아, 냄새 너무 좋아. 저 얼그레이 잼인데 이걸 어떻게 다 먹어? <laughs> 분명히 조금만 보내신다 하셨는데. 아. 시험 치고 당근하러 가요. 당근. 당근, 당근. 이거 초코 타르트인데 저번에 그 닐리리파파에서 보내주셨던 것도 어쩌다 보니까 또 보내주셨어가지고 초코 타르트. 오레오 크림치즈 타르트. 와, 시험 너무 빡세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당근하러 갔는데 개찰구에서 나오시지 마시고 제가 넘겨줬거든요. 근데 제 옆에 분들도 막 다 그렇게 넘겨주고 있어서 되게 당근거래의 거의 중심지 느낌으로 막 사람들이 다들 달아 달아 달아서 맛있어. 위에 오레오가 제일 달아요. 오레오 부분만 먹으면 진짜 달아요. 음, 음.
음, 과자. 완전 진한 초코. 많이 안 달아요. 빠삐코 같다. 유독 이 밑에 타르트지가 엄청 바삭바삭해요. 음, 엄청 얇게 결이 막. 이거 오늘 얼뚱님이 보내주셨던 감자빵? 인데 반은 와플기에 누르고 반은 에어프라이기 돌렸어요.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안에 이 빵 식감이, 안에 빵이 진짜, 아 뜨거워. 진짜 쫀득해요. 누르면 한 반죽 되는 정도. 음, 감자 그 고소함이, 음, 음, 감자 맛 쫀득함이, 와. 음, 감자떡 에어프라이기 돌린 버전. 음, 이것도 맛있다. 이건 빵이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이거 진짜 손에 힘 하나도 안 줘도 이렇게 쑥 들어가. 베개 마냥. 미쳤다. 이렇게 누르면 그대로 눌리는 쫀득함, 쫀득함. 느낌 너무 좋아. 음. 이거 샌드위치 해 먹으면 진짜 맛있긴 하겠다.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하고 딱 뜯으면 모였던 게 싹 돌아와요. 뭐 라텍스 아니야? 너무 맛있어서 이번엔 에어프라이기도 안 돌리고 그냥 냉장고에 있던 거 그대로 들고 왔어요. 벙신? 벙신? 음, 이 삼삼한 이런 매력 너무 좋아. 갑자기 얼그레이 잼 있는 게 생각나서. 헉, 잼이 양이 우와, 크림치즈 같다. 크림치즈인가? 무화과인가?
음? 무화과인가 봐요. 크림치즈다. 음. 너무 맛있어. 이렇게. Oh my god. Oh my god. 너무 잘 어울려. 완전 꾸덕. 크림치즈 입에서 풀어지고 빵 입에서 풀어지고 무화과 막 씹혀. 결국 반띵도 그냥 가져왔어요. 이 잼이 또 너무 맛있어가지고 잼을 여기다 이렇게 발라 먹어야겠어요. 와, 이 꾸덕 꾸덕해가지고 이 꾸덕함, 이 무화과랑 완전 치덕치덕 완전 가득 발랐어요. 너무 맛있어. 크림치즈 꾸덕해서 이빨 자국. 음, 무화과씨 너무 맛있다. 이런 잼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너무 맛있어요. 발라 먹으니까 너무 잘 어울려. 크림치즈만 다 먹어요. 무화과. 안에 무화과가 진짜 많아요. 먹다 보니까 또 단 게 땡겨서 타르트를 또 가져왔어요. 먹을 수 있을 만큼만 먹고 <laughs> 슈크림 타르트. 이렇게 슈크림이랑 초코 엄청 달달한?